외도라는 이름으로 세간의 시선을 뜨겁게 달궜던 홍상수와 김민희, 그들이 무려 10여 년 만에 아들을 얻었다는 소식은 말 그대로 대한민국 사회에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특히 김민희가 아이를 출산하고 하남시의 고급 산후조리원에 머물렀다는 보도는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출산은 인생의 축복일 수 있겠지만 이번 경우에는 축복이라는 말조차 쓰기 민망한 상황입니다. 임신 소식이 세상에 알려진 것은 지난 1월이었습니다. 자연임신으로 봄 출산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미 두 사람은 임신 초기부터 산부인과를 당당하게 드나들며 주변의 시선을 아예 무시해버린 듯했습니다. 이들의 태도는 어떤 도리나 체면도 아랑곳하지 않는 오만함으로 비춰졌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죄책감조차 느끼지 않는 파렴치함으로 받아들여졌는데요. 이쯤 되면 사회와 윤리를 조롱하듯 살아가는 두 사람의 모습에 분노를 넘어 허탈함마저 느껴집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일련의 사실을 홍상수의 법적 배우자 A씨는 그때까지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A씨는 한 언론의 연락을 받고서야 김민희가 출산했다는 사실을 접했고 알려줘서 감사하다는 입장을 남겼는데 그 말 속에는 얼마나 많은 허탈함과 모욕감 그리고 깊은 상처가 숨어 있었을까요? 법적으로는 혼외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 아이를 과연 홍상수의 호적에 올릴지 아니면 김민희의 단독 친권으로 올릴지, 이 선택은 단순한 행정 절차를 넘어 도덕적, 법적 문제를 아우르는 중대한 결정입니다. 더불어 홍상수 감독이 고령인 점을 고려할 때 그의 재산 상속 문제는 머지않아 구체적인 형태로 현실화될 것입니다. 김민우 변호사는 YTN 라디오에 출연해 혼외자도 자식이기 때문에 민법 제1조 상속 순위에 따라 직계비속으로 상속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홍상수가 생전에 모친으로부터 상당한 재산을 상속받았다면 그 자산 일부가 김민희의 아기에게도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음을 의미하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이야기는 홍상수에게는 공식적인 아내와 그 사이에서 낳은 딸도 존재하는데 김민희와 불륜 관계에 빠진 이후 그는 그 가족에게 주던 생활비, 딸의 유학비를 단칼에 끊어버렸는데요. 김민희와 사이에서 태어난 그 아이, 늦둥이 아들은 애지중지 품에 안고 다니며 보듬는 홍상수의 모습이 포착되자 대중은 분노와 허탈감에 휩싸였습니다. 혼외자도 자식으로 인정받는다는 것은 향후 상속에서도 제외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홍 감독의 공식 자녀가 혼외자와도 재산을 나누어야 한다는 말인데 김민희와 바람나서 낳은 아들과 상속권을 다투는 이 기가 막힌 상황, 이 얼마나 모욕적이고 이 얼마나 참담한 일이겠습니까? 그리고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홍상수 감독이 병원에 입원한 상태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홍상수는 낯가림이 심하고 오랜 지인들 외에는 연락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김민희 역시 최근 유일하게 소통했던 매니저와도 연락을 끊은 것으로 알려져 사실상 정보망이 차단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홍상수 감독의 와이프는 여전히 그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 여복이 상당히 많은 사람인가 봅니다. 절대 이혼하지 않겠다, 죽는 날까지 기다릴 것이고 남편은 아직도 사랑하고 남편도 나를 사랑했었다. 돌아올 것이다고 말했죠. 둘의 사랑 노름을 보는 딸의 마음은 어떨까요? 딸에게도 아빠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어. 그 여자가 날 응원해줬어. 함께 살고 싶어 라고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걸 받은 후 기분이 어땠을지. 홍상수와 김민희 두 사람의 관계를 알고 있던 영화 제작자, 가족들 모두 잘못된 일이라고 말렸지만 소용이 없었다고 하죠. 홍상수 부부의 친인척은 아내와 딸이 홍상수 감독의 팔을 잡았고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사랑하는 여자 생겼다. 그 여자랑 가정을 이루고 싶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홍상수 감독은 마누라에게 문자를 보내 나도 여자 생겼으니 너도 다른 남자들 좀 만나보라고 했다고 하죠. 이혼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김민희의 존재를 당당하게 밝히고 해외로 나가버린 사람, 홍상수 김민희 본인들은 이 상황을 아름다운 로맨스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김민희에게 심각하게 실망한 일 또한 있었습니다. 남편 관리 잘하셨어야죠라니. 김민희 자신이 홍상수의 마음을 받아주고 몰래 만나놓고 이 모든 게 아내 탓이라니요. 누구를 만나든 사랑은 예쁜 감정이다. 사랑이 어디서 시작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이는 4년 전에 한 인터뷰에서 김민희가 한 말입니다. 배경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은 거라고 생각했지만 유부남이든 말든 신경 쓰지 않는 게 김민희의 사랑이었군요. 저는 김민희의 연기를 과거에 꽤 좋게 평가해왔습니다. 1999년에 학교에 나왔을 때만 해도 그냥 이쁘장한 사람이 배우하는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잘하는 줄도 몰랐고요. 원빈이랑 광고도 찍고 이렇게 하나 둘씩 작품을 하면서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줬지요. 개인적으론 화차 때부터 참 많이 나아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배우 김민희를 보게 되었고요. 김민희 연기 인생의 정점을 찍었던 아가씨로 아주 대박이 났지요. 그리고 홍상수 감독과 배우 김민희가 열애설이 터져 아주 더 난리가 나고 말았습니다. 남녀가 만나서 연애를 하고 사랑의 감정을 키워가는 것에는 나이차 국경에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상대가 아내 혹은 남편이 있고 자식이 있는 유부남 유부녀의 입장이라면 그 이야기는 매우 달라지는데요. 이는 우리나라만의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용납하기 힘든 이야기고 도덕적으로 지탄받기에 마땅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알다시피 홍상수 감독은 아내가 있고 대학생 딸이 있는 한 집안의 남편이자 아빠인데요. 그런데 그가 김민희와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고 아들까지 낳았다는 것 자체는 이해는커녕 용서하기가 어렵죠. 홍상수의 불륜 상대로 알려진 여배우 김민희도 여기에서 당연히 자유로울 수 없고 도덕적으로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오히려 매체를 보니 홍상수의 아내가 배우 김민희를 만나서 이야기를 했고 차마 듣지 못할 말을 들었다고 하니 어이가 없기도 한데요. 어찌 지금의 아내에게 남편 관리 좀 잘하시지 그랬어요라는 막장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를 실제로 할 수 있단 말인가요? 그리고 김민희 씨 말도 듣고 보면 너무 어이없습니다. 홍 감독에게 이혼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 결혼은 안 하겠다, 아이만 갖게 해달라고 했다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인지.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특이하네요. 최근 고현정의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현정은 평소 본인이 아니다 싶으면 꼭 해야 할 말은 하는 배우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한국 영화계의 거장으로 손꼽히는 홍상수 감독에게 쓴 소리로 일침을 가한 것입니다. 이 말은 인터뷰 과정에서 알려졌는데요.
홍상수 감독과 함께 작업을 한 후 이야기하면서 밝혀진 것이죠. 누구나 많은 분들이 앞뒤 너나 가리지 않고 상대방보다 내가 좀 더 힘이 있다면 난감한 상황임에도 술자리 권유에 어쩔 수 없이 자리를 같이 하게 되는데요. 이유는 분위기 깨뜨리지 않기 위해 좀 더 잘 보여 점수를 따기 위해 곤욕을 치르면서도 억지로 술자리를 같이 하게 됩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요즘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계속해서 술자리를 만들곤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연예계에서는 선배나 감독의 비위를 맞춰가며 방송활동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분위기에 따라 술자리를 같이 하곤 하죠. 고현정은 홍상수 감독의 잘 알지도 못하면서의 주연으로 활약했는데요. 한 인터뷰에서 고현정은 홍상수 감독의 질문을 받게 되고 자신의 솔직함을 잘 드러내는 고현정은 자신의 생각을 거침없는 한방의 하이킥을 날렸습니다. 말려들지 않은 사람은 나밖에 없을 것이다라는 말로 그와의 일화를 풀어낸 겁니다. 그를 향해 나한테 술 먹이지 마라. 회식 자리에서 술은 내가 알아서 먹는다라는 발언으로 한방 날린 것이죠. 해서 홍상수 감독은 평소 자신보다 어린 연예계 영화인들에게 술을 강요해 오던 것이 아니냐는 말도 생겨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면 홍상수 감독이 지금까지 해왔던 행동들을 짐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현정한테 저럴 정도야? 그럼 신인 배우들한테는 더욱더 술을 강요하는 게 아니야? 같은 영화에 출연한 정유미 역시 홍상수 감독에게 선을 긋는 뉘앙스가 강했습니다. 인터뷰에서 뮤즈라는 말을 듣자 정색을 하며 절대 그런 거 정말 싫어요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감독님 영화 찍는 건 좋지만 이런 건 아닌 것 같다고 굳이 왜 그런 말을 만들어야 하는지 라는 말로 그와 엮이는 게 불편하다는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의 인터뷰를 본 네티즌들은 홍상수 감독 평소에 어떻게 사는지 눈에 훤하게 보인다. 고현정의 사이다 발언으로 속이 뻥 뚫린다, 시원하다 등의 반응들을 보였는데요. 김민희가 20살이 넘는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홍 감독과 사랑에 빠진 또 다른 이유에 대해 그의 재산 때문이 아니냐는 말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옥순 여사가 돌아가시면서 유산으로 1200억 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소문의 내용은 홍상수가 어머니인 전옥숙 여사에게 유산으로 1200억 원을 물려받았다는 것입니다. 전옥순 여사는 영화계에선 유명 인사로 첫 여성 영화 제작자이며 일본에서 출판 사업을 하기도 했고 후지TV 한국지사장도 지냈다고 했죠. 홍상수 감독의 영화 풀잎이 베를린 국제영화제에 초청됐지만 김민희의 불참으로 무산됐습니다. 그리고 최근 김민희가 홍 감독의 신작 영화에 출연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며 부적절한 관계를 유지해오던 홍상수 김민희 두 사람이 헤어졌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홍상수 감독이 병원에 입원한 상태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홍상수 감독이 받은 유산 1200억 원에 대해서는 본 사람도 없고 그 돈의 행방도 묘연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최근 장모상을 당한 홍상수 감독이 끝내 빈소를 찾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홍상수 부인의 모친은 갑작스러운 쇼크로 쓰러진 뒤 9개월 넘게 병상에서 사경을 헤매다 향년 85세의 나이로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교인들에 따르면 사위인 홍상수 감독이 김민희와 사랑하는 사이라며 연인 관계를 공개적으로 인정하자 고인이 큰 충격을 받고 이로 인한 쇼크로 쓰러졌다고 전해졌는데요. 서울 천주교 청담동 성당에서 진행된 장례식에 참석한 한 교인은 고인은 고령이었지만 종교생활과 봉사활동을 누구보다 열심히 했으며 연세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정정한 분이었다면서 안타까운 비보에 친하게 지내던 교인들이 놀라서 충격을 받을 정도로 매우 갑작스럽고 슬픈 소식이었다고 전했죠.
아직 김민희, 홍상수가 본인들의 입장을 내어놓고 있지는 않지만 아직까지 이에 대한 해명이 없는 것으로 보아 둘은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고로 우리 옛말 중에 조강지처를 버리고 잘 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맞다면 홍상수와 김민희는 잘 될래야 될 수가 없을 겁니다. 아무리 예술을 하는 사람이라서 특이한 생각과 행동을 한다고 해도 인간다움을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건행.